안 올 것 같은데 이쪽으로. 나랑 친구.
어?
네.
아이고.
안 싸울 거야.
쫄? 쫄, 쫄, 쫄?
오 씨발.
어, 죽, 죽,
<laughs> 오 씨발.
조용히 해. 쫄이라고 할 거야.
오 씨발. 오 씨발. 갑자기.
어, 조용한 거야?
어, 이상한데?
위는 누가 봐?
아, 아 수류탄 죄송해요. <laughs> 아 씨발.
애매한데?
기다려라.
롱 하나 더.
쟤 잡고 빨리. 아유 형.
아니,
헤드 나이스.
들어왔다.
엠피나인일 거야, 이게 높은 확률로.
칼, 칼 들어. <laughs>
걸렸다.
나이스.
롱, 롱.
연막이다. 따발총, 따발총.
아, 잘못 던졌어, 씨.
아,
레전드.
아이고.
아, 거리 생각 못했어 저거.
잘했어요.
실수했다.
진짜요? 너무 아쉬운데.
어, 와, 연막이 있을 줄은 몰랐네.
아니 그
아, 연막 걷어내고 쏘려고 한 거 아니었어?
아, 그냥 맞추려 했는데 거리가 부족해서 계속 잘못했어 이거.
<laughs>
숏, 숏 보면 되겠다. 숏 보거나 아 설을 왜 껐다 하냐고 도대체 왜?
그냥 사이트 지켜야겠다.
오픈설에 오픈설.
아니 좀 저쪽 구석에다 아 니 씨발 연막 뿌리면 어떻게 해체하게?
어, 거기다 왜 하는 거야, 자꾸. 아니.
그냥 여기서 맡길 건데 나.
아니, 그 여기 박스 앞에다가 하면 제일 쉽게 보일 수 있는데 왜 자꾸 거기다 하는 거야?
그니까 <laughs> 진짜
그렇게, 그렇게 째면 벽에 붙어오면 안 보여.
거기 정정당당하게 게임하는 거야.
<laughs> 여기였나?
애쇼. 아까는 난 진짜로 자기가 위치를 알고 있어서 일부러 거기 한복판에다가 한 줄 알았어, 나는.
까먹었어. 여기였나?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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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히 말하면 나도
너, 너 그냥, 그냥 그거였으면 나는 할 말이 없네, 진짜.
어, 그냥 깐 거였어?
일부러 온 줄 알았어, 나는 아까부터 계속.
아씨 아 존나 웃기네.
<laughs> 모르고 그냥 깐 겨 그거.
그야 재밌으니까.
진짜 할 말이 없네.
재미.
이쪽 내가 봄. 시티 베이스 하나?
A숏.
빌드 빌드
A숏 한 대 반샷, A숏 반샷. 터널 들어갔어, 터널.
봐, 미드.
터널.
시티원.
아, 씨발, 지랄하지 마.
아. 좆됐다. 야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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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다 뚫렸다.
사이트.
해체하는 중, 해체하는 중.
달려야 돼, 달려야 돼.
거기 가면 안 되면 거기로 가, 아, 문으로 가야 되는 거 일로 가. 이 새끼 뭐야?
아니, 문,
나이스 샷. 어우, 씨.
못 찾았어, 병신.
문, 문 따, 문 따, 문 따. 오케이.
안 돼!
좆됐다.
아치 아치랑 조심해라.
들어갈게.
위에
아파트 째줘.
예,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.
확인. 설할게요.
아, 복도 있다, 복도 있다, 복도 있다. 아침에도 한 명 있어. 아저씨 뭐함? 빨리 설치, 설치 안 하고 뭐함? 아니, 아, 거기 안에 들어가서 설치하면 되잖아.
발콘 있잖아, 여기.
거기 설치하면 안 되고. 아니, 거기, 아.
아!
어디야, 라스트 위치 말해.
뭐야? 아파트.
발코니 있다고, 발코니.
음, 거기.
아씨.
죽였어.
나이스. <laughs>
답답해 설치할 수 있다니까 자꾸. 이악물고 왜 앞에다 설치하네 진짜.
네, 아, 저 아저씨 발코니 보길래 아치 봤는데 안 봐주던데. 저 있어요, 저 있어요.
저 새끼들. 어디야 다 잡을 수 있어. 나이스.
알리 알리. 보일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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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일러.
알리.
근데 여기 없는데?
우리 뒤.
Mid 하나, mid 하나, mid last one, mid last one.
있구나.
양쪽에서 보죠.
양쪽으로 째, 양쪽으로. 숨어, 숨어, 숨어. 양쪽으로.
음,
내가 여기 볼게. 형 보.
뭐야, 어차피 알리라며.
아니, 돌 수도 있잖아.
어, 시간 뭐야?
하, 하나 뒤에 봐, 하나.
얘는 진짜 변태.
하나 뒤에 봐.
타락이가 저쪽 봐야 돼. 타락이가 먼저 봐야 된다니까. 어. 둘 다 같이 보네. 오케이, 좋아 좋아.
어, 어.
우와 나이스.
어, 이럴까봐.
그러니까 초반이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분명 철치로 돌린 것 같은데.
아야, 아야, 어? 에?
하나 더 있다.
자, 씨티 조심.
한 명 뛰어갔어.
음.
A가 간다.
돌렸나?
그런 듯.
성당.
성당, 성당, 성당.
컨스트럭션, 컨스트럭션. 아, 또지.
아씨, 애기였어? 방아쇠를 당겼는데 죽었어.
자, 여기 그러면 여기 깔립니다.
에이케이.
그럼 안
와, 정말 알고 싶던 사실이었어요.
그럼 뭐야? 뭐야?
자, 뭐 여기 깔리죠?
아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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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케빈, 에케.
자, 이쁘게 이쁘게 깔리죠? 자, <laughs> 이쁘게.
아.
아, 복수했어. 하나 더, 다운.
나이스. 오케이, 개새끼야.
그렇지.
오케이.
밖으로 올라올래?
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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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.
올라가서 내 올라가서 내, 내, 내 보고.
봄드롭임, 봄드롭임. 세컨미 봄드랍.
예.
You fucking gay. 뭐, 뭐.
어, 씨발, 내가 잡은 줄 알았네. <laughs> 어제 씨발.
야, 니가, 니가 잡은 줄.
어, 나, 나 진짜 내가 잡은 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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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미안, 미안, 미안.
아, 씨발.
내 반응속도가 너무 빨랐다.
아니 죽을 죽을 그게 아니었는데
음, 나 여기서 게임 안 할래, 씨발.
진짜로.
내 반응속도가 진짜 너무 빨랐다. 여기.
뭐 반응 속도에 씨발 뒤에 같이 가고 있었구먼, 개 같은
뭔 방수도 피고 적응했는데
잠깐, 잠깐,
년아.
씨.
잠깐, 잠깐, 잠깐. 아, 씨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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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년아.
에이야.
요. 삼천 전. 씨발.
어쩔 수 없어.
밥.
<laughs>
으아.
와, 삼천 전 이거 맞아?
나 그래도 삼천오백 점을 시작했는데.
야, 그래도 나, 야, 너 나은 거야. 나, 사, 나 천구백 점에 시작했어, 이 자식아.
어.
아, 나 진짜.